방구 아니라고요. <laughs> 오늘 할 게임은 트럼본 챔프. 뭐지, 이 약간 열받는 사운드는? 열받는 게임이라고? 나 리듬 게임인 줄 알고 가져왔는데? 열받는 <laughs> 게임이었어? 아니, 소리가 방구 끼는 것 같아. 방제에다 적어야겠는데 방구 끼는 거 아닙니다. 헉. <laughs> 와.
So it comes to pass.
Ages after the twin vessels were forged, a new soul appears.
<gasps>
Brave soul, one day you will stand before two baboons.
용감한 영혼.
One day you will rend the very fabric that binds this land. But until that day comes, you must toot.
낮은 음자리표, 높은 음자리표였다.
Toot your trombone, brave soul, and you may yet become the trombone champ.
뭐지? 방금 모차르트 지나간 거 아니야? 얼굴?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 Oh, let me introduce myself. Ha, here we go. So, let's go. Yeah, I'm a 부쿠키, I'm a 서른진, I'm a, I'm a. <laughs> Baboon. 분덩이 baboon. 넘어가 봅시다. 노래 고르는 건가 보다. 뭐야, warm-up밖에 없어. 이거 먼저 해야 되나 봐. 나 게임 방법 아예 모르는데. Move the mouse forward and back. 아, 위아래로 움직이고 you can adjust the controls in the setting menu. 오케이. Use the mouse button or mouse keyboard keys to toot. Using the keyboard may be easier. 아, 키보드로 눌러도 되나 본데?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키보드로 꾹꾹꾹 해도 되나 봐요. 클릭으로 해도 되고. If you play well, you build combos and increase your champ meter. 아, 요거에 올라간다고. This is how you get big points. What the... What더래? <laughs> Watch the <laughs> breath meter. If you hold a note for too long, you'll run out of breath. 뭐야, 숨도 있어? 숨도 있다는데 얼굴 빨개진다. 오래 누르고 있으면 푸 이렇게 되나봐. 숨이 차나봐. 쓸데없이 현실적. 라. 오와, 왜 반대로 움직여?
<laughs> 어? 아니, <laughs> 아니 반대로 움직여. 내가 가는 거랑 마우스랑. 방구 아니라고요. <laughs> 방구 끼는 거 아닙니다. 오, 나 좀 잘할지도? 아니, 아닐지도. <laughs> 아니, 게임에서 냄새 나는데? <laughs> 어? 엥? 나 처음 했는데 B인데?
자네는 다음부터 나오지 말게나.
<laughs> 교수님 근데 B 주셨는데요? 예. 아는 음악이 별로 없어가지고 영어권이라. 어? Happy birthday! 얘들아, 내가 불러줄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laughs> 왜 태어났니? 어차피 죽을 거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어차피 인사당할 거 왜 태어났니? <laughs>
토크타임.
Baboons 있다. Baboons. 뭐야, 설명이 babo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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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oons.
하이. 빠빠빠.
우와 빠빠 우와. 이게 뭔 노래예요? 듣고도 모르겠는데? What the fuck? 뭐가 지나간 거야 방금? 원숭이가 나오는데? 개코원숭이, 아 개코원숭이인가 저거? 뭔가 일본 온천에 살 것 같이 생겼는데? 빰. 아, 바본이 개코원숭이에요? 몰랐어 나는. 오, 잘 나왔을 것 같은데? 아, 첫 A, A 직전이었나 보다. 까비. 어? 좆됐다. 어? 이거 그거잖아. 뜻. 헐, 큰일 났다. 존나 어려울 것 같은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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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laughs> 그냥 이렇게 다 긁어버려!
어! 헐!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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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좆됐다! 얘들아, 미안해.
Book time.
뭐야, 이거? 뭐야, 이게? 갑자기 분위기. 헉! 아, S 4개 모으면은 이거 열리나봐. 당장 모으러 간다. 돔스, 돔스, 돔. The fuck? 뒤지고 싶냐 진짜. 죽을래. 뭐라고 하는 건지 해석 좀. 이게 뭐야? 뭐야, 나 6743 tooth 있는데? 그럼 이거 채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지구인들아, 내게 기운을 줘! <laughs> 예. 아, 다음 악기를 고르는 건가? 뭐야, click the chest. 아니, 90 몇 번을 누르라고? 오케이. 예.
You play the video games a lot and unlock the thing.
뭐야, 캐릭터 얻은 거야?
New box.
헉! 뭐지? 뭔가 아까랑 effect가 다른데? 좀? 아닌가? 식은 죽 먹기지. 뭐야 이거? You play the video games a lot of games. Sounds sad. Mute. What? 음소거가 나온다고? 왜? 아니 이게 도대체 뭔 게임이야? 스킨인 건가? Effect? 설마? 아닌 것 같은데 mute? 설마. <laughs> 나 투명인간 됐는데? 어, 소리가 바뀌었다. 우와, 갓게임이었네. 빠 <laughs> 빰 빰 빰 빰 빰 빰 빰. 아, 더 방구 소리 같아 이제. <laughs>
Book time.
뭐야, 어디 갔어? 이제 안 놀래. 안 놀래 임마. 아, 다음에 올게.
잠시
아, 이거 열 때마다 놀래키는 거 설마 하는 거야? 아니, 왜 또 바로 안.
아이, 너무 슬퍼가지고.
그지 같은 거. 내놔.
Sound set 8비트.
8비트가 sound set이 된다고? 생일 축하합니다를 마지막으로 오늘 트럼본 챔프는 끝내겠습니다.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부쿠키 방송 보러 태어났구나.